연습 문제 시작해 봅시다. 괄호 일 번, 아, 팔 번에 괄호 일, 이 번인데 팔 번에 뭐라고 그랬냐면 서로 다른 내실근이다. 그럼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란 얘기야? 교점이 네 개 만들어질 때에 그 A의 범위를 구해보자 이런 얘기네. 괄호 일 번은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거는 쉽지, 그래프 그리기가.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할 거를 위로 접어 올린 거지. 그리고 밑에는 없앱니다. 접어 올렸으니까 y의 풀이 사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 얘기. 그러면 y는 a가 교점이 지금 네 개가 됐지. 그럼 이 네 개가 되는 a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치? 쉽지? 괄호 이 번. 괄호 이 번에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해봅시다. 자, 일단 여기 좌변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a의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해. 얘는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a 빼기 일이다 이렇게 쓸 거야. 꼭지점의 x좌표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이 빼기.
마이너스 일, a 빼기 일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 a 빼기 일인데 자, y는 몇이랑 문제가 되는 거냐면 이게 y는 일에 x축이 잘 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 접어 올리게 되면 이런 모양을 만들어. 맞지? 색깔을 바꿔서 접어 올린 그래프 파란색 요거입니다. 맞지? 요게 y는 절대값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a야. x축 아래 부분을 위로 접어 올렸지? 그러면 요 꼭지점을 파악을 해봅시다. 이 간격이 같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 일마 a가 되겠네. 맞지?
그래 안 그래?
네.
응. 그러면 지금 여기 일마 a가 어때야 돼? 누구보다 커야 돼? 이보다 크게 위에 있어야 교점이 이렇게 네 개가 만들어지겠지? 일마 a가 이보다 크다 이 얘기야. 그럼 a가 어때?
말.
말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나오네. 응? 맞지? 잘 써야지. 이제 구 번을 봅시다. 자, 여기서 모든 근의 합이 영이다. 거기에 밑줄을 닦거나 모든 근의 합이 영이 된다라는 거, 그거를 밑줄을 그어 놓읍시다. 자, 일단은 얘 그래프를 좀 그려줘야 돼. 절대값 안에 있는 요거를 보니까 일단은 파악을 해줘야 하는 게, 꼭 파악을 하고 시작해야 하는데, y절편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여기에 일이랑 요걸 봤을 때 축은 x가 얼마가 된다? 이마 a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지. 맞지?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되네. 그런데 모든 근의 합이 뭐 이렇다. 자, 그러면 좌표축을 좀 그려놓고 그릴까 했는데, 자, 이렇게 있어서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좀 잘 봐둔다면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보다 더 밑에 있었다는 얘기야. 그럼 뭐 y절, y축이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이렇게 봐야겠지? 그러고 x축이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지. 그러고는 접어 올린 거지. 이렇게 접어 올린 거다, 이 얘기야. 그러고서는 y는 일이랑 교점이 몇 군데가 있는 거야?
네 군데.
네 군데가 생겼다고 본다면, 네 군데가 생겼다고 본다면, 이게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y절편이니까 여기 일보다는 더 위로 올라가겠지? 여기가 이가 되니까. 그래서 네 군데라고 한 거야. 어? 뭔 얘기인지 알았지? 자, 이렇게 네 개가 생겼습니다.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근의 합이 어떻게 된다?
영.
영이 된다. 여기 대칭축이 아까 뭐였어?
이마 a지. 그러면 잘 봐. 요 간격이랑 요 간격이랑 똑같다 다르다? 똑같지? 요 간격 요 간격도 어때? 똑같아야 한다 이 얘기야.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았지? 자, 근데 모든 근의 합이 어떻게 된다라고 그랬어? 모든 근의 합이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 잘 봐. 뭐 그냥 편의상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넣는데 베타하고 감마의 합이 이마 a의 두 배인 사마 이에이지. 알파 플러스 델타도 사마 이에이가 돼야겠네. 그럼 이거 다 더하면 모든 근의 합인데 팔마 사에이인데 이게 영이야. 그래서 a는 얼마가 돼야 돼?
이.
이가 돼야지. 즉 쉽게 얘기해서 여기 대칭축이 누구였어야 한다?
Y.
y축이었어야 가능한 얘기다 이 얘기야. 어? 뭔 얘기인지 알았어? 자, 얼른 쓰겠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라고? 대칭축이 y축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십 번에 포물선하고 직선이 일사분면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어. 이 그래프가 이제 뭐 나오는 문제에서 미정계수를 포함한 이차 함수와 지금 미정계수 없는 일차 함수가 있으면 미정계수 없는 애를 먼저 그려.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 자, y는 x 플러스 일인데 이거랑 일사분면에서 아래로 볼록한 게 만나면 요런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 맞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어. 그럼 이게 자, y는 지금 x제곱 삐리리 하고 있는데 두 식을 연립을 해서 만든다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삼 이퀄 영이란 말이지. 그러면 요 좌변에 해당하는 거를 이차 함수를 그려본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오른쪽에 이렇게 y축보다 오른쪽에 알파 베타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얘기야. 뭔 얘기인지 알았어? 그러려면 자, k의 범위 따졌을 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겠지. 사분의 d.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떻게 돼야 돼? 두 근의 합이 이 케이가 영보다 크고, 세 번째 이 케이 플러스 삼, 이게 곱이지? 이것도 어때야 돼? 영보다 크다. 이거 세 개의 공통 범위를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이 얘기. 뭔 얘기인지 알았지? 자, 얼른 잘 써봅시다.
쌤 추워요.
십오 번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 십오 번 진짜 중요해. 자, 그냥 예를 들어 가정을 해볼게. y는 에이엑스제곱 bx 더하기 c, 얘를 에프엑스라고 봅시다. 이거랑 직선 L이 그냥 내 마음대로 그려볼게. 직선 L이야. 이거는 y는 gx라고 해볼게. 일 차식이야. 만나는 데가 두 군데가 있는데 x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플러스 이더라 이랬네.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있어. 이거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일하고 오에서 만나는 거. 일하고 어디? 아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뭐 그려봅시다. 여기가 오, 여기가 일이라고 해봅시다. 얘는 이제 직선이 이름이 뭐냐면 m이야. 얘는 에이치엑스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 잘 봐봐. 이제 내용을 보면 여기 마이하고 이는 뭘 얘기하냐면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의 해가 누구야? 마이하고 이지. 맞지? 그럼 요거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equal 영의 해가 바로 뭐다? 마이하고 이라는 뜻이야. 같은 방식으로 하니까 에프엑스 빼기 에이치엑스 equal 영의 해는 누가 된다는 얘기야? 일하고 오가 됐다는 얘기지. 맞아 안 맞아? 맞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지금 요 내용을 잘 파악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 내용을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어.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 거냐면 직선 L과 M의 교점 X좌표. 그럼 문제에서 질문이 질문이 gx equal hx의 해가 뭐냐를 물어본 거다. 이렇게 질문의 취지를 파악을 해줘야 돼. 뭔 얘기인지 알았지? 자, 그럼 이제 또 분석을 더 해봅시다. 여기 f 빼기 g는 몇 차 함수가 돼?
이 차식에서 일 차식 빼는 거니까 이 차 함수지. 이 차항의 계수는 뭐가 되겠어? a가 되겠지. 그치? 그럼 이 내용으로 봤을 때 f 빼기 gx는 a, 해가 여기 보여. x 풀이 x 이가 되겠고, fx 빼기 hx도 뭐가 돼? a에 x 빼기 일에 x 빼기 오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단 얘기네. 그렇다 안 그렇다? 그렇다 이 얘기지? 맞지? 그럼 요거 일식, 요거 이식이라고 해봅시다. 요거의 해는 뭐라고 쓸 수 있어? gx 빼기 hx equal 영의 해랑 같지? 그럼 그런 식을 만들 수 있다 없다? 뭐라고? 있다지. 어떻게 해주면 돼? 이에서 일을 빼주면 되겠다. 그러면 gx 빼기 hx가 만들어지겠고, a로 묶어냈을 때 요거 뒤에 거는 x제곱 뭐야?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오에서 x제곱 더하기 사가 되겠네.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그랬더니 a 묶어내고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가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면 이거 equal 영의 해는 해는 하나밖에 안 나오지? 이분의 삼. 그래 안 그래? 맞지? 여기를 영으로 만드는. 응? 그래서 답이 뭐다? 이분의 삼이다 이 얘기. 응? 이거 매우 중요해. 잘 써놔. 자, 십팔 번 봅시다.
음.
에프엑스가 이엑스제곱 마이엑스 풀 이, 이거 편의상 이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음.
gx는 이엑스 세제곱 빼기 x 풀 삼인데 x 플러스 일 에프엑스 빼기 gx가 뭐 요거랑 같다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보다 큰 근 한 근 하나하고 일보다 작은 근 한 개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한 근은 일보다 크고 또 한 근은 어떻다?
음.
일보다 작다 이 얘기야. 응?
그럼 뭐 이게 이차 함수면 이런 식이란 얘기네. 이게 일이 사이에 꼈다 이런 얘기지. 맞아 안 맞아? 맞지? 이런 상황을 만든다 이 얘기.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풀어 써봅시다. 요거 요 식에다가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뭐가 돼? x세제곱 더하기 일이 되지. 그래서 여기는 이 곱하기 x세제곱 플러스 일이다. 빼기 이엑스세제곱 더하기 x 빼기 삼 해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 얘기야. 그럼 여기 얘네는 서로 죽어버렸지? 그래 안 그래?
X 마일
자, 그러면 에이엑스제곱에 마 x가 되겠고 어, 풀이 이퀄 영이네.
프리
자, a가 양인지 음인지 알 수가 있어 없어? 알 수가 없지만 여기 좌변의 이차 함수를 그리려다 보니까 y절편이 얼마라는 건 알았어. 이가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참고해 봅시다. 여기가 y절편이 이고 아까 다른 뭐 근의 기준이 일인데 뭐 위로 볼록한 거 하고 아래로 볼록한 거하고 그리려면 다 그릴 수가 있어 없어? 그리려면 다 그릴 수가 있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거를 먼저 시도해보자. 그럼 요건 A가 어떨 때? 첫 번째 양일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음일 때, 이렇게 둘로 나눠서 접근을 해봅시다. 어쨌든 간에 두 근 사이에 누가 꼈어? 두 근 사이에 일이 꼈지? 예, 두 근 사이에. 자, 요거를 뭐 에이치엑스라고 했을 때 에이치 일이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럼 a 더하기 일이 되는데 이게 영보다 작아서 a가 마일보다 작다는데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해놓고 마일보다 작다 말이 안 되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하면 이건 어때? 에이치 일이 영보다 크다가 되지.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니까 a가 마일보다 크다가 됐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공통 범위를 구해주니까 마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라고 해주면 어때?
영보다 마이너스
원하는 a의 범위가 나온 거지, 그치? 응? 얼른 잘 씁시다. 자, 이십 번 잘 봅시다. 이십 번의 문제를 잘 해석을 해줘야 하는데 x제곱 에이엑스 뭐 이렇게 나온다 이 얘기. 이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 그거 전제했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데 괄호 일 번에 뭐라고 그랬냐면 적어도 한 근의 정수 부분은 사가 아니다라는 거를 보여라 그랬어. 적어도 하나가 정수근이, 적어도 하나의 정수, 어, 하나의 근의 정수 부분이 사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두 근 중에 하나는 정수 부분이 사가 되더라도 하나, 다른 하나는 사가 아니다. 내지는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가 아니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요거의 반대말은 뭔지 기억을 해둬. 반대말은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라는 뜻이야. 뭐라고?
죽은 정수 부분이 사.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라는 뜻이 이제 반대말이다 이 얘기야. 그럼 이제 우리는 증명을 뭘 해야 하냐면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가 될 수 없음을 증명하면 되겠다 이 얘기야. 목표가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가 될 수 없음을 증명을 해야 돼. 어? 그래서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야. 두 근 모두 정수 부분이 사라고 가정을 하면 알파가 사 이상 오 미만이고 베타도 사 이상 오 미만이다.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팔 이상 십 미만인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마에이네. 그럼 A의 범위는 어떻게 돼? 마십보다 크고 마이너스 팔 이하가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치? 맞아, 안 맞아? 근데 서로 다른이라고 그랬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둘 다 사, 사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 팔은 제외해줘야 돼. 요렇게 해줘야겠다 이 얘기. 됐지? 이유는 뭐라고? 알파하고 베타가 같지 않으니까 이퀄이 빠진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역시 같진 않으니까 십육, 이십 그 사이에 낀다. 맞는 말이지. 근데 알파 베타의 곱이 뭐가 돼? 근과 계수의 관계 했을 때 a 플러스 십이네. 됐지? 그럼 a의 범위가 어떻게 돼? 두 번째 거에서는 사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가 나왔어. 그러면 뭐가 문제가 돼? 둘이에 둘이 어떻게 돼? 동시성립이 가능해? 안 가능해? 동시성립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어때? 두 근 모두 정수분이 사가 될 수는 없다. 이 얘기가 됐네. 맞지? 자, 얼른 씁시다. 자, 괄호 이번에 A가 정수라고 했는데 밑줄을 그어놔. 한 근의 정수분이 사라고 했습니다. 한 근의 정수분이 사라는 얘기는 그 한 근이 두 개 중에 어느 한 근이 사 이상 오 미만이란 얘기야. 됐어? 그럼 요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사고 오면 한 근의 범위가 이렇게 색칠을 해놓을게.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 범위에서 만나니까 이렇게 돼야 한다는 얘기지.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지? 예? 이렇게 봐야겠네. 그러면 이제 따져줄게. 사에서의 함수값이 양인데 오에서의 함수값은 음이네. 사에서의 함수값은 음인데 오에서의 함수값은 어때? 양이지. 사, 오를 기준으로 어떻게 돼? 함수값의 부호가 같아진다, 달라진다?
음,
달라진다. 맞아? 둘 다 공통점이 뭐 이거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사와 에프오의 곱이 영보다 작다. 내지는 이퀄도 돼, 안 돼? 이퀄도 되지. 이 끝이 여기로 갔을 때, 어? 이퀄은 언제 되는 거야? 이퀄은 언제 돼? 에프사가 영일 때지. 맞지? 요렇게 볼 수 있겠다, 이 얘기야. 됐어? 그럼 이제 여기 식에다가 사를 대입해 봐야겠습니다. 사를 대입해 봤더니 어떻게 돼? 오 에이 더하기 이십팔이네. 오 에이 더하기 이십팔. 오 대입했더니 얼마나? 육 에이 플러스 삼십칠. 이게 영이야. 그럼 a의 범위가 마이너스 육분의 삼십칠 이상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팔 이하. 이렇게 되지. 그러면 a가 무슨 수라고 그랬어?
정수.
정수 a는 그럼 누가 돼야 돼?
육, 아,
마육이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정신 바짝 차리고. 자, 이렇게 된다 이 얘기야. 쉬었다가 남은 거 두 개 하겠습니다.